왜 체리? 막 긁어줘야 돼?
솔직히 말해봐요.
네, 아유 여러분.
뭔 일 있는 거죠?
짠, 체리야.
응?
<laughs>
아까 관장님한테 전화 왔었슈. 나더러 혜준 씨 잘 부탁한대요.
에. 여러분, 구독자 퀴즈 한번 내드리겠습니다. 예.
그냥 하시는 말씀이야, 신경 쓰지 마.
자, 바나나는 무슨 색깔일까요?
관장님이랑 다퉜어요?
네, 바나나는 속이 하얀색이에요.
그냥 별거 아니야.
자, 사과는 무슨 색일까요? 네, 사과도 속이 하얀색이에요. 그럼 체리는 무슨 색일까요?
이상하네. 오늘
네, 맞습니다. 체리도 하얀색이에요.
뭐가?
갑자기 고무신 왜 사준 건데요?
에이, 체리야. 야, 구독자님들께 인사 한번 해드려야지.
아까 사장님한테 전화 왔었는데 열무 기저귀 분유 옷도 엄청나게 사놨다면서요.
어? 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그냥 마트에서 세일하길래 산 거야.
너도 귀가 안 들리나, 애가. 얘 귀가 잘 들리긴 하는데.
뭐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왜 그래요?
안 긁어줘야지.
떠날 사람처럼.
안 긁어줘야지. 네?
내 말 맞아요?
야, 체리야.
혜준 씨
야, 너 귀 안 들려?
어디 가요?
응? 너도 인사들 좀 해봐. 구독자님. 여기 보고 여기. 자꾸 엉뚱한 데 보고. 안 해. 안 해. 이런 긁어달라고 안 한단 말이야, 우리 체리가. 효자손 샀나? 어? 체리 효자손 샀어? 왜 긁어달라고 안 해, 오빠한테? 짠. 이상하네. 야, 체리야. 야.
아버님,
에이.
먼저 가는 불효를 용서하세요. 잘못은 제가 다 짊어지고 갈게요.
짠.
하루가 멀다 하고 투닥거리며 싸우긴 했지만 그래도 홀시아버지 모시고 사는 시집살이 형님과 함께여서 외롭지 않았습니다.
왜? 체리, 체리 왜? 뭐 해줘, 왜? 긁어줘? 어? 에이.
혜리야, 넌 예쁘고 사랑스러운 아이니까 꼭 행복할 거야.
왜? 왜 또? 꼭 긁어줘야 돼, 오빠가?
사랑하는 내 아들 혜준아, 여러모로 부족했던 엄마였지만 널 사랑하는 마음은 누구보다 컸다는 건 인정해주렴.
어?
혜준아, 엄마는 언제나 너와 함께 있을 거야.
제가 협조를 잘 안 해줘서 일단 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한다.